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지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세상에서 가장 쉽고 재미있는 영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22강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잘 따라오셔서 저도 힘이 계속 나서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정말 100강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요, 영어로 Are you 내지는 Do you? 라고 질문했을 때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당신은 어떤가요? 아니면 당신은 뭘 하고 있는가요? 이렇게 물어봤다면요. 이번 시간에는요, 그녀는 뭘 하고 있나요? 아니면 그는 어떤가요? 이렇게 좀 우리가 주어가 변경된 상황에서 어떤 질문을 했을 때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게요, 어떻게 보면 영어를 처음 시작해서, 그리고 문법 공부를 할 때 요쯤 오면은 이제 목에 턱이라고 하나요? 목이 턱턱턱턱턱턱, 예, 막힙니다. 예, 이게 조금은 좀 난해하고 또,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약간 지나보면 있잖아요. 이거 공부 한번 해보고 다 익히고 나면 정말 정말 별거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일단 오늘 수업 이해 좀 잘 안 되셔도 일단 쭉 들으시고요. 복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그 내용 뭔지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건 지난 시간 간략 복습이에요. Are you a student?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때요, 어떤 대답을 했었죠? Yes, I am 내지는요, No, I'm not 이라고 대답을 했었습니다. 자, 비동사로 질문했을 때는 비동사로 대답을 해라. 자, 그 밑에는요, Do you like coffee? 네, 일반 동사로 질문하기 위해서 do를 앞에다 놨고요. 그럴 때 대답은요, Yes, I do 내지는요, No, I don't로 한다고 우리가 배웠었죠. 네, 자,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배웠던 건 뭐죠? Are you 내지는 do you 해서 당신은 그런가요에 대해서만 배웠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오늘은 좀 더 확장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자, 뒷장으로 넘어가 보면요. 자, 제가 여러분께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우리 이거 정말 정말 지금까지 많이 봤었습니다. 자, I는요, 비동사일 땐 am이랑 짝꿍이고요. 일반 동사일 때는요, do랑 짝꿍이에요. 이 do랑 짝꿍이라는 것이 네, 질문할 때 do you? 라고 질문할 때, 아니면 대답할 때 I do 라고 대답할 때, 그러니까 I는 do랑 짝꿍, I는 am이랑 짝꿍. 이거 좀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She, he, it 단수 주어는요, 우리 비동사는 is랑 짝꿍이었고요. do를 써서 우리가 질문할 때라든지 아니면 do not을 I don't, I do not 어쩌고 저쩌고 했었죠. 그것처럼요, she does not. 그러니까 우리가 부정형 쓸 때도 그렇고요. 의문문으로 물어볼 때도 그렇고요. She, he, it은요, does랑 짝꿍이었죠. 네, 이와 마찬가지로 그 아래에 있는 we, you, they도요. 비동사는 are이랑 짝꿍이고요. 일반 동사는 do랑 짝꿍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요, 조금 해석할릴 수도 있지만 어차피 우리 입에 지금 다 익어 있어요. 그래서 일반 동사만 놓고 보면요, she, he, it 등 단수인 주어일 때만 does 라는 걸 쓰고 나머지는 그냥 do 쓴다. 이거 우리 다 배운 겁니다. 복습 차원에서 알려드렸고요. 이거를 제가 지금 갑자기 뜬금없이 들이민 이유는요. 네, 뒷장 가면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넘어가 볼게요. 자, 말씀드렸다시피요. 제가 그동안 지난 시간에 Are you, do you에 대해서 질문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다면요. 여기 예문 보이시죠? Is he 내지는요. Is she 등등이 나오게 됩니다. 예, 근데 이게 경우가 많아요. Is he도 있을 거고요. Is she도 있을 거고요. 뭐 is it도 있을 거고요. Am I 뭐 이런 것도 있을 거라서 오늘은 질문의 종류는 좀 다양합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대답은요. 어떻게 하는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문장이요. Is he a housewife? 라고 질문을 합니다. 자, is he a housewife? 무슨 뜻이죠? 그는 주부입니까? 대답은 어떻게 해야 되죠? Yes, 오케이 맞으면요. Yes, 네, he is라고 합니다. 아닐 때는요. No, he is not 내지는요. 이걸 줄여서 No, he isn't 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된 이유는요. 자, 우리가 질문을 할 때 is he 하고 물어보면요. 대답은요. Yes든 no든 he is가 들어가야 돼요. 네, 그는 우리나라 말도 똑같아요. 저기 보고서는 그는 주부입니까? 라고 우리나라 말로 질문하면 대답 어떻게 하죠? 그는 주부예요 내지는요. 그는 주부가 아니에요 라고 대답을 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영어에서도요. Is he로 물어보면요. 대답을 무조건 he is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is he로 물어봤는데 그는 어떻습니까? 라고 질문했는데 she is, 그녀는 이라고 대답을 한다거나요. 당신은 내지는 그들은 이렇게 대답을 할 수는 없죠. 그래서 그가 나와야 되고요. 그로 대답을 하기 때문에 he 다음에는 is가 오는 게 맞습니다. 네, 긍정할 때는요. Yes, he is. 부정할 때는요. No, he isn't 라고 합니다. 자, 우리 대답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제가 질문 읽고요. 대답을 읽겠습니다. 대답 읽으면 여러분 곧바로 한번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is he a housewife? Yes, he is. Yes, he is. No, he isn't. 네, 이게요. 약간 입에 벨 때까지 제가 좀 따라해 볼게요. 요거 유사한 건데요. 우리 she는요. She 역시도 is랑 짝꿍이었습니다. 그래서 질문할 때요. 그녀는 의사입니까? 라고 우리 질문하는 부분 배웠었죠. Is she a doctor? 질문하면요. 오케이, 맞다. Yes면 어떻게 답해야죠? Yes. He is인가요? 네, she is죠. 예. Yes, she is. 아닐 때는요. No, 아니에요. She isn't. 그녀는 그렇지 않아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자, 위에 거랑 동일하고요. 주어만 he에서 she로 바뀌었습니다. 자, 제가 똑같이 질문을 할 테니까요. 대답하면은 여러분 또 신나게 따라 하셔야 됩니다. 네, 말씀드릴게요. Is she a doctor?
Yes, she is. Yes, she is. No, she isn't. She isn't. 네, 좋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조금 낯서실 수 있어요. 하지만요, 조금 더 연습하다 보면 입에 좀 익을 거고요. 제가 뒷장으로 넘어가서 잠깐, 네, 연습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서 좀 소리가 좀 잡음이 녹음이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저희 이제 <laughs> 강아지가 오늘따라 기운이 넘쳐서 뭐 이것저것 끌고 다니고 있는데, 아마 제가 더 크게 얘기할 테니까, 예, 좀 안 들릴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이요. 우리가 날씨 이야기할 때도요, 비동사 썼었습니다. 네, 밖에 춥다 어떻게 얘기했었죠? It is cold outside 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이걸 똑같이 질문을 하면요, 밖에 추운가요는 질문 어떻게 하죠? 그냥 it이랑 is 순서만 바꿨었습니다. 그래서 is it cold outside? 라고 하면 밖에 추운가요? 라고 질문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거기에 대한 대답은요, yes, it is. 이것도 어떻게 생각하면 쉽죠? 보세요. 네, is he로 우리가 질문을 하면 대답할 때는 he is로 해버리고요. Is she로 질문을 하면 대답할 때는요, she is로 해버리고요. Is it으로 질문하면요, 대답할 때는요, it is로 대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그냥 물어본 거 그대로 순서만 바꿔서 가져다 놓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is it cold outside 하면 밖에 춥습니까? 대답은요, yes it is 내지는요, no it is not 내지는요, 줄여서 no, no it isn't 라고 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Is it cold outside? Yes, it is. No, it isn't. Isn't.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is Kim happy? 킴이라는 사람이 행복합니까? 라는 물음이죠. 네, 킴은 그냥 단수 주어예요. 근데요, 이게 자, is Kim happy? 킴이 이제 사람이겠죠. 그 킴은 행복하니? 라고 하면요, 제가 밑에다가 대답을요, yes, he is 내지는요, no, she isn't 라고 해놨습니다. 자, 우리가 킴이라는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기 때문에 대답을 할 때 yes, he is로 하셔도 되고요, yes, she is로 하셔도 돼요. 근데 여러분이 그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아시면 뭐 he, 남자면 yes, he is 하시면 되고요, 여자면 yes, she is 하시면 됩니다. 예, 근데요, 이게 뭐 he로 하셔도 되고 she로 하셔도 있고요. 되고요. 그냥 yes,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대로요, 그냥 주어 가지고 오면 됩니다. Yes, Kim is 이렇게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요, 일단 제가 Kim에 대해서 질문 한번 해보고요, 여러분요, he is, she isn't로 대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is Kim happy? Yes, he is. No, she isn't.
Isn't. 네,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요, is를 쓰는 주어, he, she, it, 그리고 단수조 네 가지에 대해서 케이스별로 제가 하나씩 똑똑똑똑똑 예문을 만들어서 여러분이랑 같이 연습을 해봤어요. 네, 아시다시피 예, 이 3인칭에 대해서는요, 그냥 is he로 물어보면 he is, is she로 물어보면 she is, is is로 물어보면 it is로 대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제가 이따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릴 테니까요. 안 외워지셔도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께 한번 생각할 기회를 한번 드릴게요. Am I late? 무슨 뜻이냐요? 무슨 뜻일까요? 네, am I late? 나 늦었나요? 라는 물음입니다. 나 늦었나요? 그럼 우리나라 말로 일단 바꿔볼게요. 저 늦었습니까? 라고 대답하면, 물어보면요. 여러분 뭐라고 대답해야죠? 당신은이라고 대답을 해야겠죠. 네, 맞아요. 그럼 우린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you are를 써야 돼요. 네, 여기 약간 어렵습니다. 자, 저 늦었습니까? 라고 대답 물어보면요. 대답은 당신은 늦지 않았어요. 내지는요. 당신은 네, 늦었어요. 라고 우리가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3인칭일 때 아까는요. Is he로 물어보면 he is로 대답을 했다면요. 여기서는요. Am I로 물어보면요. 대답은요. You are이 돼야 되는 거예요. 네, 어떻게 생각하면 어렵지만요. 어떻게 생각하면 또 쉬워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Are you a student? 배웠습니다. 당신은 학생입니까? 배웠을 때요. 대답은 어떻게 했죠? Yes, I am. 내지는요. No, I'm not으로 했었습니다. 네, 당연하죠. 당신은 무엇이냐고 물어봤더니 당연히 나는 무엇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었습니다. 그거랑 동일선상에서 am I? 내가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요. 대답은 당연히 당신은이라고 대답을 해야겠죠. 그래서 am I late? 하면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Am I late? 하면요. 대답은요. Yes, you are. Yes, you are. No, you aren't. 네, 잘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늦었나요? 그랬더니 yes, you are 하면은 너 늦었습니다. <laughs> 네, 당신 늦으셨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No, you aren't 라고 하면요. 당신은 늦지 않으셨어요 라고 대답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어떻습니까? 네, 지난 시간이랑 비교해보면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어요. 그 밑에요. 자, 우리가요. 이것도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이해가 안 되시면 모르셔도 돼요. 근데 제가 예전에 우리 주어로 자주 쓰이는 단어들에서 했을 때 I는요, 나는요, 한 명이죠. 근데 나를 포함한 여러 명은 뭐라고 했죠, 우리가? we라고 했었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우리가 영어에서요, 당신은요, you라고 하죠. 당신들도 똑같이 you라고 이야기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I는 여러 명이면 we지만요. 당신은요, 여러 명이어도 you, 한 명이어도 you예요. 그래서 Are you Chinese? 물어봤습니다. 네, 근데 이게요, 한 명한테 Are you Chinese? 하면 너 중국 사람이니? 라고 물어보는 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요, 여러 명이 있는 상황에서는요, Are you Chinese? 물어보면 예, 너희들 중국 사람이니? 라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여러 명인 경우를 상정해서 질문을 가지고 온 거고요. 그에 대한 대답은요, 당신들 중국 사람입니까? 물어봤더니 그 당신들 중에 한 명은 어떻게 대답해야죠? 우리는 중국 사람이야. 이렇게 대답을 하겠죠. 예, 똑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Are you Chinese? 물어보면요, 대답은요, Yes, we are. 예, 우리 중국 사람이에요 라고 대답이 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Are you Chinese? 물어보면요, Yes, we are. Yes, we are. 내지는요, No, we aren't. 네, 이렇게 되게 돼 있습니다. 자, 네, 제가 여러분께 너무 어려운 숙제를 드리는 게 아닌가 <laughs> 싶은 생각이 있는데 일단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일단 연습을 조금만 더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Are they American? Are they American? 쟤네들, 그들은 미국 사람이니? 라고 우리끼리 물어보는 거예요. 자, 지금 우리 둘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Are they American? 저 사람들 미국 사람인가? 그렇게 물어보면요, 이 앞에 있는 사람은 뭐라고 대답하죠? 네, 우리 둘만 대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맞아. 그 친구들 미국 사람이 맞아. 내지는요, 아니야. 그 친구들 미국 사람이 아니야. 라고 대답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요, 여기서는 위에랑 똑같아요. Is he로 물어봤을 때 우리는요, he is로 대답했었습니다. 동일선상에서요, Are they American? 하면요, 대답은요, Yes, they are. 내지는요, No, they aren't. 라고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Are they American? Yes, they are. Yes, they are. No, they aren't. 네, 좋습니다. 자, 또 비슷해요. 이거는 Are your kids happy? 물어봤습니다. 복수주어요. Are your kids? Kids 해서 kid가요, K-I-D가요, 네, 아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아이가 한 명 이상이, 한 명보다 많으면 두 명 이상이면요, kids라고 해서 뒤에 s를 붙입니다. 그래서 Are your kids happy? 하면 얘들이 두 명 내지는 세 명일 수 있어요. 그래서 너희 아이들 행복하니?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대답은요, 저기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yes. 저기 있는 사람들 우리 뭐라고 하죠? 예, yes they are. 맞아. 걔들 행복해. 내지는 no, they aren't. 그들은 그렇지 않아. 그들 행복하지 않아. 라고 대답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좀 많은 걸 배웠어요. 근데 기본 원칙은 이렇습니다. 제가 다음 장 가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드려볼게요. 예, 우리가 제가 1번이라고 써놓고선 물어본 대로 답하기라고 써놨습니다, 여러분. 네, is he를 물어보면요. 우리가 첫 두 장에서 is he a housewife? 물어보면요. 우리는 yes, he is 라고 해서 예, is he로 물어보면 he is로 대답한다. 아주 쉬웠어요. 예, is she로 물어보면요. she is로 대답한다. Is it로 물어보면요. Yes, it is 해서 순서만 딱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완성이 되고요. 그래서 비동사에 대한 질문에 대한 대답은 네, 물어본 거 그대로 끌어오는 경우가 많고요. 우리가 또 자주 쓰는 것 중에서는요. 이번에 제가 you랑 I 바꾸기라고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요. Are you a student? 우리 물어봤을 때 대답은요. Yes, I'm yeah, yes, I am. 내지는요. 뭐 yes, I'm a student 이렇게 대답해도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are you로 물어보면요. 네, I am이 대답이 되는 거고요. Am I? 라고 해서 나는 그런가요? 라고 우리 둘이 대화를 할 때 물어보면요. You are, yes, you are. 내지는 no, you are not 이라고 해서 I로 물어보면 you로 대답하고 you로 물어보면 I로 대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둘 바꾸는 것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요. 물론 아까 제가 뭐 말했듯이 are your kids 해서 너희 아이들은 이라고 했을 때 대답을 할 때 걔들은 이라고 대답하는 조금 예외인 경우들이 있지만요. 우리가 대화를 할 때 그렇게 비중이 크진 않아요. 그렇게 많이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조금 익히고요. 오늘 여러분께서 완전히 익히셔야 될 거는요. 1번 비동사에 대해서는요. is he로 질문하면 he is로 대답한다. 즉 물어본 것 그대로 대답한다. 두 번째 are you 내지는요. am I 처럼요. 나랑 너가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는요. 우리 둘이 대화하는 거기 때문에 나 그런니라고 물어보면요. am I로 물어보면요. You are로 대답을 주고요. Are you? 너는 그렇지 않니? 라고 물어보면요. 예, 당연히 나는 그래. 그래서 yes, I am으로 대답을 해야 된다. 딱 요 두 개만 외우시면 됩니다. 요게 바로 핵심이에요. 핵심. 그래서 자, 제가 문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 이 문제 풀고 나시면 조금 복습 겸해서 괜찮으실 거고요. 이거를 아마 이걸 영어를 예전에 오랫동안 배워 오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요. 오늘 수업 들으시면서 아, 맞다 그랬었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예 이게 처음이신 분들은요. 오늘 수업 정말 어려우실 거예요. 제가 인정합니다. 네, 그래서 요거 한번 들어보시고요. 앞에서부터 한 번 들을 때랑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내용이 또 완전 다르게 훅 들어옵니다. 예, 그때 되면 아, 알겠다 싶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자, 퀴즈입니다. 제가 당장 물어볼 테니까요. 여러분이 생각나시는 데 대답을 한번 해보세요. Are you excited? 당신은 신납니까? 라고 Are you excited? 라고 질문했습니다. 여러분 대답은요?
자, 여기 있는 질문에 대해서는 다 yes로 대답하겠습니다. Yes, 그 다음에 뭐가 오면 되죠? Yes. 네, yes, I am 맞습니다. Are you로 질문했으니까 당신은 그런가요? 그럼 대답은요? 나는요? Yes, I am. 나는 그렇습니다. Is he a driver? 그는 운전기사입니까? 대답은요? 네, yes, he is 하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Is it raining? 비 와요? 대답은요? Yes, 그 다음은요? 네, it is 맞습니다. 네, it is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am I handsome? 저 잘생겼나요? 대답해 주세요. <laughs> 네, yes. 네, yes, you are. 맞아요. Am I를 물어봤기 때문에요. 나는 어때요? 를 물어봤으니까 yes, you are. 맞습니다. 지금 수많은 분들이 다 맞다고 동의를 <laughs> 해주셨는데, 네, 어쨌든요. Are they Korean? 저 친구들 are they Korean? 한국 사람이니? Yes, they are. 네, yes, they are. 맞습니다. 맞아요. 자, 그 다음에요. Do you like coffee? Yes, I am이라고 하셨으면 이제 제가 파놓은 함정에 네, 철썩 걸려버린 거예요. 맞아요. 예, 우리가 are you로 물어보면 I로 대답하는 거 맞는데요. 이거는 제가 다음 시간을 기약하면서 영화에서 보면 예고편 같은 거예요. <laughs> Do you로 우리가 질문하면 어땠죠? 일반 동사 나왔을 때는요. Yes, I am 아니고요. Yes, I do 로 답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네, 오늘 너무 집중하시느라 Yes, I am 하신 분들은요. 너무 집중하시느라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약간 깜빡하신 거고요. Yes, I do로 100점으로 말하신 분들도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제가 마지막 장에요. 이걸 아예 글씨로 써왔습니다. 글씨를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문법상 정답과 기본을 우리가 오늘 배웠습니다. 다만 우리가 영어를 배우는 언어의 목적은 의사소통에 있습니다. 대답은 yes나 no로도 충분합니다라고 적어왔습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 저도 여러분께 정답을 알려드리는 거 알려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요, 우리가 실제로 대화할 때요, Are they American? 이렇게 물어보면요, yeah. 이렇게 대답해요. 그들은 미국 사람입니까? 그러면은 yeah. Yes도 아니에요. 그냥 yeah. 이렇게 대답해요. 미국 사람들 이렇게 대답한단 말이죠. 근데 제가 요걸 알려드리는 이유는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다가 요거 기초를 촉촉촉촉촉촉 쌓아가야 나중에 조금 더 큰 문장을 만들었을 때, 더 문장을 확장하고 더 많은 말들을 했을 때 요 기초가 있어야만 그때 우리가 모래성처럼 무너지지가 않고요. 밑에 기반을 착착착착 다져서 위로 올라갈 수 있고 그때 가서 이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영어 회화하실 때요, 여러분들이요, Is he a doctor? 물어보면요. 그는 의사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합니까? Yes! 만 말해도 됩니다. 네, 아니면 그 사람이 의사 아니면요. No! 라고만 이야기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실용적인 관점에서 영어로 이야기하고 싶은데 아, 위즈 선생님 이제 20 몇 강 되니까 너무 어려워서 저는 이제 영어를 접겠습니다. 포기할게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네. 의사소통하는 데는요. yes나 no만으로도 충분하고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한 단계 더 나가시려면요. 이걸 입에 충분히 배지 않더라도 이해는 하셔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Do you를 우리가 예전에 배웠었던 것처럼요. Do you를 물어보면 yes, I do로 대답했던 것처럼요. Does she 내지는요. 뭐 do they 뭐 이런 것들로 질문했을 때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연장선상에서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요. 우리 수업 중에서 제가 단어 수업을 많이 올리기는 해요. 하지만 제가 이 이제는 말할 수 있다를 드문드문드문 올리는 이유도요. 이걸 완벽하게 이해하실 때까지 복습하길 기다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요건 포기하지 마시고요. 모르시겠으면요. 단어 두 번 들으시느니 이거 두 번, 세 번, 네 번 쭉쭉 계속 들어서 기초 팍팍팍팍 쌓아가시길 바랄 거고요. 오늘도 내일도 가장 중요한 건 복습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